라일. 오빠 자전거 타는 거 보고 있어. 가자! 가자! 뛰어가자! 라일이도 자전거 탈 거야?
안녕, 라일이. 안녕, 안녕. 갈까? 절로 가자, 라일아.
가자!
뭐 보려고?
조심, 조심. 조심, 조심. 어? 저쪽에서 구경했다.
짜잔.
짜잔! 짜잔!
어? 같이 앉았어. 흙 만질 거야?
일어났어. 얼굴이 꼬질꼬질하네, 꼬질꼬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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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그 까까 먹어가지고. 단 까까 먹어가지고.
단 까까 맛있었어?
<laughs> 까까 생각났어? 까까 생각났어? 까까 먹고 싶어?
뛰어가자. 으쌰.
가자, 라일아.
라일이.